안녕하세요. 에어런입니다. 저는 오늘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에 왔습니다. 아, 제주도에 살면서 아프면은 제가 병원 치료를 받는 곳이에요. 아무래도 제주도에는 의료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공항에서 가까운 병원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한 삼 년 정도 전에 오픈한 곳이고요. 서울 강남에 이제 강남 성모병원 있고, 여기 은평 성모병원은 공항에서 한 사십 분 정도, 그래서 공항철도를 이용해서 쉽게 올 수가 있습니다. 아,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정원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이 층이랑 오 층에 이제 치유의 숲이라고 해서 정원이 잘 돼 있어서 저희 어머니가 여기서 이제 담도암으로 항암 치료를 받고 수술도 여기서 하셨습니다. 제가 최근에 이제 근심 걱정이 하나가 생겼는데, 어, 어머니가 한땡땡 에이치사 에프피로 한 이십칠, 팔 년을 근무를 하셨거든요. 그런데 요즘 면역 항암을 이제 치료받으면서 한, 한 번 주사에 구백이십만 원 정도 해요. 임핀지라는 그런 면역 항암제를 사용을 해서 치료를 하는데, 어, 그거를 이제 H땡땡 손해보험사에서 오십 퍼센트만 지급을 해서 현재 금감원과, 어, 네, 좀 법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아픈데 이렇게 치료비로, 음, 불편함을 겪어서 저도 좀 많이 화가 나요. 그래서 혹시 손해보험 실비를 준비하셨던 분들은 H 손해보험은 좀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메이저, 어, 세 군데 손해보험을 하시고, 저희가 조금 이렇게 혼동할 수 있는 게 화재랑 생명이거든요. 화재는 이제 손해보험인데요. 이제 실비를 주는 곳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치료받으면 사 세대 실손 같은 경우는 뭐 비급여는 칠십 퍼센트 주고 일 세대는 백 퍼센트 지급이 되겠죠. 근데 아무래도 일 세대를 유지를 하기에는 어르신들은 조금 많이 비싸요. 뭐 이십만 원대, 삼십만 원 이 정도까지 되기 때문에 거의 칠십 세가 넘으면 사 세대 실손을 가지고 계시죠. 그나마 사 세대 실손이 있어서 이제 의료비를 받을 수가 있는데, 지금 오십 퍼센트밖에 지급을 안 하고 있어요. H 손해보험에서. 그래서 H 생명과 H 손해보험을 혼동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S사도 마찬가지예요. S생명과 S손해보험을 혼동해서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, 실손은 무조건 실비 대형사, 삼 대 대형사를 이용해 주시고요. 어, 실손이 첫 번째 가장 중요하죠. 그래서 선택하실 때 만약에 본인이 준비를 만약에 못 해 놓으셨으면 아이들 거라도 꼭 삼 대 메이저 손해보험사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병원이 굉장히 깨끗하죠. 로봇 수술도 있고 항암도 이렇게 세분화돼서 보통 암에 걸리면 세 가지 과를 다녀요. 저희 어머니는 담관암이시니까 이 소화기 센터 선생님, 그 다음에 외과 선생님, 외과에서는 이제 수술 담당을 하시고, 그래서 소화기 내과와 이제 협진을 하십니다. 간담췌 소화기 센터에 외과 선생님, 내과 선생님을 만나고, 그 다음에 종양내과 선생님을 또 만나요. 그래서 세 분의 의사 선생님을 만나야 돼가지고 병원에 다니는 것도 힘들고, 이렇게 보험을 또 적용해서 받는 것도 힘들고, 또 만약에 위험부담제 그런 항암 약물을 쓰면 또 서류도 또 굉장히 많아요. 만약에 지원을 받으려면. 그래서 보험을 가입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렇게 나중에는 그 다 탈 수 없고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저는 열심히 한번 보험사와 싸워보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실비를 이천칠 년도에 했으니까 이십칠 년을 냈는데 그거를 칠십사 세 된 노인이 이걸 받지 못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. 여기는 굉장히 쾌적하게 잘 돼 있어서 만약에 제주도에 계시거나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공항이랑 가까워야 돼요. 항암을 시작하게 되면 기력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메이저 병원들 이동하는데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좀 대학병원은 거의 의사 진료 선생님 친절하신 분들 많이 계시고요. 음, 공항이랑 가까운 곳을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그렇게 많이 붐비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은평성모병원은 또 협진이 가능해서 강남성모병원이나 그 외에 카톨릭 병원들이 다 이런 의료 검사 같은 게 다 같이 매뉴얼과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방에 뭐 대구 카톨릭 병원이나 뭐 이렇게 해서 이용하시다가 또 이제 이쪽을 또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, 왜냐면 병원을 한번 옮길 때마다 또 다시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. 그게 너무 힘들어요, 환자들한테는. 여기 지하에 보면 지하 이제 청구할 수 있는 곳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음식점도 꽤 많고 청구할 수 있는 것도 지하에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아마 아프신 분들이 오시기에 좀 아마 친절한 병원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은 은평성모병원을 추천드렸고요. 여러분 꼭 실비 가입하실 때 삼 대 메이저 회사에서 가입하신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나이가 들면 안 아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아픈 걸 대비해서 보험도 잘, 보장성 보험, 보장 분석 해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세요, 여러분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첫 번째로 성공보다는 건강이니까 건강할 때 꼭 운동 열심히 하시고 제주도 음식도 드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에어란이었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